제칠십사 편 아담과 이브 사. 첫 소동. 그날 밤, 여섯째 날 밤, 아담과 이브가 에덴 동쪽에서 잠자는 동안 에덴 중앙구역의 아버지의 성전 근처에서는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다. 그곳에서 부드러운 달빛 아래 수백 명의 열정적이고 흥분한 남녀들이 자기들 지도자들의 열렬한 호소를 몇 시간씩 듣고 있었다. 그들은 선한 의도를 가지고 있었지만 새로운 통치자가 보여주는 형제애적이고 민주적인 방식의 단순함을 이해할 수 없었다. 날이 밝기 훨씬 전 세상 일을 맡게 된 새 임시관리자들은 거의 만장일치로 아담과 그의 짝이 너무나 겸손하고 소박하다는 결론을 내렸다. 그들은 신성이 육체의 모습을 입고 지구에 내려왔으며 아담과 이브는 실제로 신이거나 아니면 그에 근접한 존재여서 경건한 숭배를 받을 만하다고 결론지었다. 아담과 이브가 지구에 온 지 여섯 날 동안 일어난 놀라운 사건들은 당시 유란시아에서 가장 뛰어난 사람들조차 준비되지 않은 마음 상태로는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였다. 그들은 혼란스러웠고 이 고귀한 두 사람을 정오의 아버지의 성전으로 모셔가서 모두가 존경의 뜻으로 절하고 겸손히 순종하자는 제안에 휩쓸려갔다. 그리고 동산 거주자들은 이 모든 일에 정말로 진지했다. 반은 항의했다. 아마도는 아담과 이브와 함께 밤새 의장대를 책임지고 있었기 때문에 자리에 없었다. 그러나 반의 항의는 묵살되었다. 그도 너무 겸손하고 자기를 드러내지 않는다고 했다. 그가 신에 가까운 존재가 아니면 어떻게 이 땅에서 그렇게 오랫동안 살아왔고 어떻게 아담의 출현 같은 큰 사건을 일으킬 수 있었겠는가. 흥분한 에덴 사람들은 그를 붙잡아 산으로 데리고 올라가 그에게 숭배하려 했고 반은 그들 사이를 헤치고 빠져나갔다. 그는 중도인들과 소통할 수 있었기 때문에 급히 중도인들의 지도자를 아담에게 보냈다. 아담과 이브가 이 세상에 온 지 일곱째 날이 밝아오고 있을 때 그들은 좋은 뜻을 가졌지만 잘못 인도된 이 필사자들이 제안한 것에 대한 놀라운 소식을 들었다. 그때 수송새들이 그들을 성전으로 데려가려 신속히 날아오고 있었지만 중도자들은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이었기에 아담과 이브를 성전으로 데려갔다. 이 일은 일곱째 날 아침 일찍 벌어졌는데 아담은 자신이 환영을 받았던 언덕에서 신성한 아들 관계에 대한 법칙을 군중에게 설명했다. 숭배받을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한 분뿐이라는 사실을 사람들에게 분명히 말했다. 아담은 자신이 어떤 영광이나 존경을 받을 수는 있지만 결코 숭배는 받지 않을 것임을 단호하게 말했다. 그날은 중요한 날이었으며 정오 직전 세라핌 천사 전령이 그 세계의 통치자들의 취임을 인정하는 예루살렘 허가서를 갖고 도착하였을 무렵 아담과 이브는 군중을 떠나면서 아버지의 성전을 가리키며 말했다.
이제 아버지의 보이지 않는 존재를 나타내는 물질적인 상징 앞에 가서 우리 모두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살아있게 하시는 분을 숭배하며 절하라. 그리고 이 행위가 다시는 하나님 외에 누구도 숭배하지 않겠다는 진심 어린 서약이 되도록 하라. 그들은 다 아담이 지시하는 대로 했다. 사람들이 성전 근처에서 엎드려 있는 동안 물질 아들과 딸은 외로이 고개를 숙이고 언덕 위에 서 있었다. 이것이 안식일 전통의 기원이 되었다. 에덴에서는 이 일곱째 날은 언제나 정오의 성전에서의 집회를 위해 쓰였다. 그날을 자기 교양을 쌓는 날로 삼는 것이 오랫동안 전통으로 전해졌다. 오전에는 신체적 수련으로 보냈고 정오에는 영적인 경배를 드렸으며 오후에는 마음을 수양하고 저녁에는 함께 어울려 즐겼다. 이것은 한 번도 에덴에서 법이 되지는 않았지만 아담의 행정부가 지상을 통치하는 동안의 관습이었다.